징기스칸은 본래 테무진이라는 이름으로 몽골 초원에서 태어났다. 태어날 때 주먹을 쥐고 있었다는 전설처럼 그는 평범하지 않은 운명을 지녔다. 아버지 예수게이가 독살당하자 가족은 부족에게 버려지고 테무진은 굶주림과 배신 속에서 살아남는 법을 배운다. 힘없는 정의는 아무 의미 없다는 사실을 이때 깨닫는다.
현진아.
소년 시절 그는 타이치우트 부족에게 붙잡혀 처형 직전까지 몰리지만 폭우가 쏟아지는 밤 강물 속에 몸을 숨기며 극적으로 탈출한다. 이 경험은 그를 더욱 냉혹한 생존자로 만든다. 청년이 된 테무진은 자무카와 의형제를 맺지만 혈통을 중시하는 자무카와 능력을 중시하는 테무진은 결국 적이 된다. 전쟁 끝에 테무진이 승리하며 초원의 질서를 바꾼다. 출신이 아닌 실력으로 사람을 쓰고 배신에는 철저했던 그는 천이백육 년 쿠릴타이에서 징기스칸으로 추대된다. 이후 그는 법과 규율, 기마군단으로 대제국을 건설하고 호르무즈와의 외교 파탄을 계기로 중앙아시아를 정복한다. 말년의 징기스칸은 제국의 미래를 위해 아들들에게 영토를 나누고 원정 도중 조용히 생을 마친다. 초원 위를 달리던 한 소년은 결국 세계를 뒤흔든 전설이 되었다.